폰 액정이 깨졌거나 고장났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중요한 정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메뉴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MX master 3S 같은 경우에는 C타입으로 충전 가능하고요. 한번 완충하게 되면 한두 달 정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TV입니다. 오늘은 로지텍에서 나온 MX master 3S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휴대폰하고 연결하는 것도 해볼 예정입니다. 네, 이 제품은요, 초고속 스크롤, 굉장히 빠른 스크롤을 장점을 하고 있고요. 세계 살림을 책임지는 FSC 인증을 받은 박스로 만들었습니다. 윈도우, 맥, 리눅스, 크롬, 아이패드, 안드로이드에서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큰 특징으로는 8K DPI 센서로 유리라든지 거의 모든 표면에 트래킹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크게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빠르고 정확한 스크롤 휠을 자랑하고요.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편안한 디자인 기능으로 컨트롤이 쉬운 엄지휠과 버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8000 DPI 센서로 유리 외에도 모든 표면에서 트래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빼고, 네, 안에 또 박스로 되어 있고요. 박스를 열면 안에 제품이 있습니다. 마우스와 수신부가 같이 있고요. 이렇게 수신 마우스 외에도 한쪽 끝에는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앞에는 mxsetup.logi.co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원하는 단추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에는 1m의 USB 충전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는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주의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mxsetup.logi.com에 들어가셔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서 원하는 단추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무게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요, 네, 80.6g입니다. 다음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87.4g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MX master 3S 같은 경우에는 140.3g입니다. 보통 마우스보다 약간 무게감이 있는데 무게감이 있어서 좀 더 안정적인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건전지를 넣어서 작동을 하는데요.
MX master 3S 같은 경우에는 C타입으로 충전 가능하고요. 한번 완충하게 되면 한두 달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휴대폰하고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이 있고요. OTG를 이용해서 수신부를 OTG에다가 장착을 하고 이것을 휴대폰에 끼우게 되면 네, 연결이 잘 되었고 마우스 포인트가 이렇게 보입니다. 왔다 갔다 휠을 조작해 보면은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스크롤 휠은요, 정밀한 작업을 할 때에는 조금씩 움직이지만 위에 단추를 누르고 돌리게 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휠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네, 측면에도 휠이 있어서 이 휠을 이용해서 좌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금 휴대폰에서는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죠. 영상 편집을 할 때에도 어떠한 작업에서 좌우로 움직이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동작이 잘 되고 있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무소음이기 때문에 소리 없이 클릭이 잘 되고 있습니다. 휴대폰 액정이 깨졌거나 고장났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중요한 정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메뉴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작업을 할 때 이렇게 결합을 해서 이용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 무선 블루투스가 되기 때문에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편하게 연결해서 이것저것 사용해 보시면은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면에 있는 휠보다는 측면에 있는 휠이 좀 더 저항 강도가 있습니다. 약간 뻑뻑합니다. 사용하는 데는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네, 밑에 보시게 되면 숫자 1, 2, 3이 있는데요. 세 개의 기계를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는 방법은요. 숫자 1, 2, 그 다음에 세 번째 선택이 된 다음에 세 번째를 길게 누르게 되면 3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깜빡이게 됩니다. 이게 페어링 준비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연결한 기계에 들어가서 블루투스를 길게 눌러서 켭니다. 그러면 제일 밑에 보시게 되면 MX master 3S가 이름이 보입니다. 이걸 터치하게 되면 등록 요청이 나옵니다. 그러면 등록하시게 되면은요, 서로 연결이 됩니다. 네, 제일 위에 보시게 되면 MX master 3S라고 연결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자, 마우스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커서가 보이죠? 그리고 이 커서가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
자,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실행이 잘 되고요. 편하게 사용이 잘 되고 있습니다. 클릭해 보면 부드럽게 화면이 열리고요. 마우스 반응 속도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네, 초고속 스크롤을 이용해서 위아래에 올리게 되면 페이지가 넘어가고요. 이 기능은 옆에 있는 측면 버튼도 가능합니다. 네, 디자인을 잠깐 살펴보면 손에 착 감기게 생겼고요. 부드럽게 곡선 형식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단자는 C타입 케이블을 통해서 충전할 수 있고요. 처음 충전 케이블이 연결이 되면 초록색 불빛이 느리게 깜빡깜빡거립니다. 완충이 되면 깜빡이던 불빛이 고정돼서 켜지게 됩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은 자, 부드럽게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고요. 밑에는 스티커가 있는데 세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문구가 보입니다. 측면에는 측면 마우스 휠이 있고요. 이렇게 손으로 감쌌을 때 편안한 느낌과 부드러운 느낌이 느껴집니다. 밑에 스티커를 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개의 기계를 연결할 수 있다고 안내가 나옵니다. 블루투스하고도 연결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가 편합니다. 파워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1, 2, 3 선택을 하셔가지고 블루투스와 연결하게 되면 해당 숫자에 연결된 기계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손의 크기와 각도에 따라서는 불편함을 느끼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손이 작지 않은 크기라서 사용하는 데에는 불편한 게 없었습니다. 네, 위에 있는 휠은 한번 누르게 되면 천천히 스크롤을 조작할 수 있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굉장히 빠른 스크롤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것을 잘 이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스크롤을 눌렀을 때는 좀 힘이 들어가고요. 소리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무엇보다 측면에 휠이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이것을 잘 사용하게 되면 좀 편하고요. 앞으로 뒤로 가는 버튼도 같이 있기 때문에 사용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소음에 8K DPI를 자랑하기 때문에 어디서나 트래킹이 가능한 마우스고요. 여러 가지 작업을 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마우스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